아, 이 녀석 꽤 튼튼해 보이는걸.
기선제압!
강할수록 좋지. <laughs> 고객을 배신하길 바란다면 가격 좀 더 쳐줘.
환호성에 불꽃이 튀는 걸 보여주마!
진정 아름다운 시작. 작별할 시간이야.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변변치 않군.
도망쳐자!
제대로 서 있어.
집중해! 불꽃이 튀는 걸 보여주마!
새로운 비즈니스군.
진정. 숨 쉬는 느낌 기억해둬. 제대로 서 있어.
한 방이면 끝나.
헛! 야!
보잘것없는 말들.
진정해.
<laughs> 고객을 배신하길 바란다면 가격 좀 더 쳐줘.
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
건방 떨긴!
재미 좀 볼까?
제대로 서 있어.
조물애기일 뿐.
이쪽으로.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기선제압!
강할수록 좋지. 마음에 들어. <laughs> 고객을 배신하길 바란다면 가격 좀 더 쳐줘.
전부 방해가 될 텐데.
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
한 방이면 끝나.
진정해.
이쪽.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보잘것없는 맛 좀 봐라.
불꽃이 튀는 걸 보여주마!
새로운 비즈니스군. <laughs>
무서워요.
도망치지 마. 가자.
제대로 서 있어. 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
조무래기일 뿐.
고객을 배신하길 바란다면 가격 좀 더 쳐줘.
지켜보죠.
갚아주마.
바람을 타고 올라봐. 질풍 같은 기세. 지원 투입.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쓰고 싶지 않았어.
하늘이 웃어라!
보잘것없는 말들.
잠든 용을 깨웠어.
창룡의 정화!
상대를 잘못 골랐어. 천명을 받아라.
지원 감사해요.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하늘을 찔러라.
타겟 정찰 한 번 더.
솟구치는 힘이 느껴져.
하늘이 노했군. 일어나라!
배우
망자의 재림!
보잘것없는 말들. 맛 좀 봐라!
바람이 불면 연이 자리를 잡지. 한 발뿐이야. 투지는 꺼진 적 없지.
잠든 용을 깨웠어.
창룡의 정화!
질풍 같은 기세.
지원 투입.
쓰고 싶지 않았어.
하늘이 노해 웃어라!
상대를 잘못 골랐어. 백화만개. 긴장할 것 없어. 실수했군.
돌이킬 수 없어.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보잘 맛 좀 봐라!
죽음은 끝이 아니지.
망자의 재림!
잠든 용을 깨웠어.
창룡의 정화!
한 번 더.
하늘이 노 일어나라!
배웅해줄게. <laughs>
투지는 꺼진 적 없지. 바람이 불면 한 발뿐이야.
과소평가했군.
타겟 정찰 완료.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질풍 같은 기세.
망자의 재림!
돌이킬 수 없어. 하늘을 찔러라.
하늘이 노 웃어라!
아직 안 졌어.
패기를 보여줘. 아군과 적군의 상황을 잘 살펴봐. 달이 비춘 진리.
가자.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힘을 줘. 지원 투입.
무료해. 달빛을 검으로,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대가를 치러야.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저도 방해가 될 텐데.
가자!
보잘것없는 말들.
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 내가 돕게 해줘. 죽을 준비하시지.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무서워요.
도망치지 마.
목숨을 지켜줘. 타겟 정찰 완료. 한 번 더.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내가 돕게 해줘.
달빛을 검으로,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지장 없어.
무서워요.
도망치지 마.
힘을 줘. 한 번 더. 적측 데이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피할 수 없다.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내가 돕게 해줘.
죽을 준비하시지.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아직 안 졌어.